안녕하세요. 길벗입니다. 어른자아를 위한 어, 한 문장 시간입니다. 어, 오늘 드-, 말씀드릴 문장은 어, 이 문장입니다. 우리의 괴로움은 뭐뭐 때문에 커진다. 우리의 괴로움은 뭐 때문에 커질까요? 어, 옆 사람 때문에, 일이 안 풀, 안 풀리는 일 때문에 커질까요? 우리가 만약에 옆 사람 때문에 괴롭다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말하겠죠. 왜 내 주변에는 왜 이런 인간들만 득실거려? 일이 안 풀리면 왜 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지? 이런 말들을 우리가 이제 습관적으로 내뱉죠. 제가 말씀드린 이 두 문장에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? 이런 유의 생각, 언어를 우리는, 어, 흑백사고라고 부릅니다. 다른 말로는 도 아니면 모식 생각 또는 이분법적 사고 이렇게 부르죠. 어, 이분법적 사고가 생기면 우리의 고통은 좀 더, 어, 증폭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왜 내 주변에 이런 인간이, 이런 인간들만 득실거리지 하면 어떤 감정이 일어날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잖아요. 뭐 흑백사고의 대표적인 예로는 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전 한심해요. 전 쓰레기예요. 뭐 이런, 어, 언어들이 이제 흑백사고의 대표적인 예입니다. 우리의 삶은 어, 생각보다 많이 언어의 지배를 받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서 도 아니면 모식 생각, 말들, 단어들을 잘 알아차려 보세요. 음, 여러분의 삶이 아주 조금씩, 아주 조금씩, 어, 변화되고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